김민진의 트로트 아카데미.
안녕하세요. 김민진의 트로트 7080 아카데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정상적으로 신곡이 발매돼서 좀 마케팅을 쫙 해서 열심히 PR했는데 지지부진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어떤 계기로 인해서 어떤 이슈가 뻥 터져가지고 초대박이 난 그런 곡들, 그런 트로트 곡들은 어떤 곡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첫 번째 곡으로 강진 씨의 땡벌입니다. 2001년도에 발매했던 강진 씨의 땡벌이란 곡인데요. 이 곡은 사실 1987년도에 가수 나훈아 씨가 직접 작곡해서 본인이 이제 불렀던 곡이에요. 그런데 강진 씨가 이 노래를 듣고 너무 좋아서 직접 나훈아 씨를 이제 찾아가게 됩니다. 그래서 신곡이 아닌 이 곡으로 활동하고 싶다고 해서 그러면 일단 한번 노래를 들어보자 해가지고 강진 씨의 그 앨범, 지난 앨범들을 딱 놓고 갔는데 나훈아 씨가 들어보고 마음에 들으셨나 봐요. 그래서 녹음 날짜를 딱 잡아서 녹음실에 갔는데 기존의 노래보다 더 좋은 버전으로 더 좋게 녹음이 되어 있었다고 해요. 그래서 강진 씨가 불렀습니다. 근데 사실 열심히 불렀는데 그냥 좀 지지부진했어요. 사람들이 그 곡을 잘 많이 몰랐어요. 그러다가 2001년도에 발매를 해서 열심히 활동을 하다가 한 5년의 시간이 더 흘렀어요. 그런데 2006년도에 조인성 주연의 영화 비열한 거리라는 영화가 개봉을 했는데요. 그 영화 너무 재밌게 봤는데 그 영화상에서 이제 조인성 씨가 운전을 하면서 나는 이제 지쳤어요 땡벌 막 이러면서 부르는 장면이 있는데 그 곡이 이제 여러 번 반복해서 이제 나오게 되는데 저도 그때 당시가 기억이 나요. 저 노래를 영화상에서 그 노래를 들으면서 저 노래 되겠다 뜨겠다 싶었는데 아니나 달러 초대박이 났습니다. 그래서 사실 트로트 가수들이 뭐 젊은 그 10대 20대가 보는 뭐 뮤직뱅크 인기가요 음악중심 이런 방송에는 안 나가죠. 못 나가기도 하고 안 나가는데 그때 당시에 이 땡벌로 그런 뮤직뱅크 인기가요 음악중심에 막 출연하시면서 전 국민들이 그때 당시에 막 다 땡벌을 외쳤던 것 같아요. 나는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뭐 이런 식으로 이 계기로 인해서 강진 씨가 이제 메이저급 가수로 딱 올라서면서 제2의 인생을 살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두 번째 곡으로는 장윤정 씨의 어머나라는 곡입니다. 어려운 가정 형편을 딛고 1999년도에 MBC 강변가요제에서 이제 대상을 받게 돼요. 그래서 근데 시간이 흐르고 지지부진하다가 뭐 작은 기획사 대표를 만나죠. 그러다가 2004년도에 어머나라는 게 곡을 발표하게 됩니다.
근데 이 곡이 좀 재밌잖아요. 가사도 재밌고 제목도 어머나라는 게 좀 신선해서 그런지 라디오에서 많이 플레이를 이제 했어요. 그래서 사실 TV에는 노출이 안 되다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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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곡이 좀 위로 조금씩 조금씩 유행을 타더니 드라마에서 어떤 배우의 그 벨소리로 엄마나 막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더라고요. 드라마에서도 막 배우가 그 노래를 따라 부르기도 하면서, 그러면서 이게 이슈가 확 됐어요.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핸드폰 선전으로 그때 당시 저도 기억이 나는데 뭐 LG 뭐 사이온 하면서 띵 어머나 어머나 벨소리 자체가 광고가 되는 그 광고를 계기로 완전히 폭발적인 대박이 납니다. 그래서 전 국민이 어머나 어머나. 예. 예를 들어서 예전에 그 2002년 월드컵 때도 그 SK텔레콤 선전 중에서 대한민국 짝짝짝짝짝, 예, 이 CF 선전으로 인해서 진짜 지금까지 대한민국이라는 그 응원이 생겼잖아요. 대한민국 짝짝. 예, 어머나도 그때 LG 사이언의 어떤 그런 핸드폰 선전에 쓰이면서 벨소리 광고로 쓰이면서 초대박이 나기 시작합니다. 이 작곡가가 이제 예전에 이제 한국음악저작권협회 회장이셨어요. 윤명선 씨였는데 예전에 뭐 연기자 장동건, 뭐 가수 박진영 씨부터 해서 유명한 매니저였었죠. 저작권협회 회장도 하셨었고, 이분이 이제 작사 작곡에 능하세요. 예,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작곡가로 더 유명하신데, 이분이 이제 신호등에서 이렇게 서 있다가 누가 옆에서 넘어지면서 어머나 하고 넘어졌대요. 그리고 또 이제 옆에 있던 애기 엄마가 또 어머나 하고, 또 자꾸 이제 여자들이 일상생활에서 어머나 어머나 하는 소리를 듣고, 아 이거 재밌겠다, 곡으로 만들면 재밌겠다 해가지고 이 어머나라는 곡을 썼대요. 근데 사실 이 곡이 처음부터 장윤정 씨한테 가지는 않았습니다. 뭐 계은숙 씨, 일본에서 활동했던 계은숙 씨한테도 가고, 제가 듣기로는 주현미 씨한테도 갔는데 나랑 안 맞는다 해가지고 계속 까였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곡에는 다 임자가 있습니다. 예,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결국은 장윤정 씨한테 갔는데 이게 이제 대박이 난 거죠. 네. 가수도 작곡가도 완전히 초대박이 났던 곡입니다. 전 국민의 노래였던 것 같아요. 세 번째 곡으로는 가수 진성 씨의 안동역에서입니다. 예, 가수 진성 씨는 긴 무명 생활을 겪었어요. 그러다가 1997년 님의 등불이라는 곡으로 이제 정식으로 데뷔를 해서 앨범을 냈고요. 그러다가 또 2002년도에 내가 바보야라는 곡으로 또 앨범을 냈는데 사실 그래도 무명이었습니다. 예. 트로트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. 무명으로 계속 이렇게 활동을 하시다가 2005년도에 태클을 걸지마라는 곡으로 약간 펑키한 곡인데 그 곡이 어느 정도 인기를 좀 얻게 됐어요. 그래서 진성이란 가수가 점점 수면 위로 이제 올라오게 되는 그런 곡이었는데, 그러다가 안동시에서 의뢰를 받아서 안동역에 대한 어떤 시를 쓰게 되었는데 작사가 김병걸 씨의 것이 채택이 됐어요. 그래서 그 가사에 작곡가 최강산 작곡가님이 안동역에서란 그 멜로디를 이제 붙여서 작곡을 했죠. 안동시 안동역을 알리기 위해서 기획한 곡인데 네, 2008년도 경에 발표할 당시 처음에는 이제 느린 곡이었습니다. 그래서 처음 몇 년 동안은 그저 그렇게 이제 잊혀져서 갔는데, 그러다가 고속도로 메들리, 예, 유통업체 사장님이 아, 이 노래를 가사도 참 좋고 한데 빠른 디스코 템포로 한번 바꿔보자 그래가지고 템포를 두 배로 올립니다. 그래서 디스코 템포로 가면서 바람이 이렇게 댄스로 바뀌게 됩니다. 이때도 역시 고속도로 하이샵에서 엄청나게 이제 많이 틀게 됐는데, 진짜 전국에서 지진처럼 엉 일어나더니 전국에만 노래교실마다 이 노래를 안 가르치는 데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더니 결국 저한테까지, 전혀 몰랐던, 관심이 없었던 저한테까지 이 노래가 막 들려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잘 되는 곡들 보면 그 에너지가 있어서 막 지진처럼 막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. 네, 안동역에서가 그랬던 곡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전국 노래자랑 같은 프로에서 참가자들이 이 노래를 진짜 많이 들고 이제 막 부르기 시작했어요. 사실 전국 노래자랑 같은 경우에 초대 가수가 부르는 것보다 참가자들이 불렀을 때 효과가 더 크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때 단골 노래로 안동역에서를 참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여기저기 뭐 방송에서 계속 이제 노출이 되면서 엄청난 이제 대박이 났습니다. 그 이후로 이제 보릿고개가 또 다시 또 히트를 하게 됩니다. 그때쯤에 이제 경연 프로가 생기면서 뭐 미스 미스터 트롯 생기면서 그 채널 패널로 출연을 하면서 더욱더 이제 공영방송이나 이런 TV에 많이 노출이 되시면서 더욱더 인기를 얻게 됐죠. 그 이후로 발표됐던 많은 곡들이 계속 부르기만 하면 이제 히트가 되는 이제 그런 상황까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싱어송라이터로 너무 잘 나가고 계신데요. 그 진성 씨 또한 안동역에서라는 이 곡으로 인생이 바뀌는 제2의 인생을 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네 번째 곡으로는 가수 이애란 씨의 백세 인생입니다. 사실 이 노래는 1995년에 저 세상에서 부르면 이렇게 대답하리라는 곡으로 국악 버전으로 발표가 됐었어요. 그러다가 2013년에 다시 가수 이애란 씨가 저 세상이 부르면 이란 이제 제목으로 다시 바뀌었어요. 2015년에 백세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리메이크를 해서 다시 앨범을 발표하게 됩니다. 당시에 이제 고속도로 메들리 유통업체 사장님이 이 노래, 그 작곡가분을 소개를 받았다고 해요. 이 노래 작곡가분 소개를 받아서 아, 이 노래를 한번 고속도로에서 한번 대대적으로 한번 유통을 시켜보자 해가지고, 네, 그렇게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. 그래서 고속도로 하이샵에서 이 노래가 계속 흘러나오는데 고등학생이 가사를 듣더니 이게 재밌었나 봐요, 이 가사가. 그래서 이거를 짤 영상으로 카톡에 재밌게 만들어가지고 애들아 밥 먹어라 그러면 지금 게임한다고 못 먹는다고 전해라 이런 짤 영상들을 막 카톡으로 막 이렇게 막 재밌게 만들었는데 이게 순식간에 퍼진 거예요.
그래가지고 이게 뭐 그때 당시 무한도전 같은 전 국민적인 어떤 그런 예능에서 이 노래가 막 이애란 씨도 초대해서 같이 출연도 하고, 하여튼 너무 급작스럽게 이 노래가 막 수면 위로 올라와서 대박이 났습니다. 초대박이 났죠. 네. 예전에 그 편의점 새벽에 일하는 그 알바생이 허니버터칩, 예. 보통 감자칩이 이제 좀 짭짤하만 하잖아요. 근데 그 감자칩은 예, 허니버터, 그러니까 달콤하잖아요. 그래서 먹었는데 이거는 다네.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사진을 탁 찍어가지고 새벽에 알바 중 뭐 달콤한 뭐 감자칩이 나왔네요. 그러면서 딱 페이스북에 올렸는데 이게 그래 하고 순식간에 쫙 퍼져가지고 전 국민이 그냥 이 허니버터칩을 먹으려고, 아마 기억나실래나 모르겠네요. 한 6개월 정도 완전히 품귀 현상이 일어났습니다. 이 과자가 없어서. 이런 것처럼 <clears throat> 요즘에는 전혀 뜻밖의 어떤 공중파에서 정상적인 마케팅으로 음악 프로에 나서 노래 불러서 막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라 전혀 상상하지도 못한 그런 식으로 이슈가 돼가지고 대박이 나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애란 씨가 이때 너무 초대박이 나서 몸이 10개라도 부족한 그런 이제 상황이 됐죠. 지금은 좀 이제 활동이 좀 뜸한데 그 이후에 마케팅을 또 잘 했었어야 되는데, 예. 지금 활동이 좀 뜸한 게 좀 아쉽네요. 예, 이 곡으로 백세 인생으로 이애란 씨도 제2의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전혀 뜻밖의 이슈로 인해서 대박이 난 곡을 좀 살펴봤는데요. 제가 모르는 곡들도 또 많이 있겠죠. 일단은 제가 생각나는 대표적인 곡들을 좀 말씀드려 보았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김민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